아, 오늘 한판 하기 힘드네요. 지금 줄 안 서는 친구도 있고. 자, 다시 이제 오성 티라노 혼자 하기.
혼자 하게? 혼자 하게?
오성 티라노 합시다.
오성 티라노, 네.
아유, 안 돼요.
아, 이, 이쪽으로 해요,
왜? 빨리 해야지.
오예, 됐다.
뭐? 오랜만에 오성 티라노를 할게요.
오성 티라노.
아, 줄 안 서는 친구 때문에 너무 힘드네요. 애기라서 뭐라 할 수도 없고. 뱀파이어.
나온 거잖아. 그지?
새로운 삼성 리바이벌.
이쪽?
삼성 리바이벌.
이렇게.
요렇게 최대한 안전하게 가볼게요. 안전하게. 리바이벌도 있고 뱀파이어도 있고. 요렇게. 예. 뱀파이어.
뭐랑 싸우지? 물.
잠깐만.
물을.
우리 불이지. 아니야. 쇠나 불이랑 싸워.
불. 불, 불이랑 싸우지.
리바이벌. 민미, 민미. 또 민미네요.
오성이야, 오성.
오성 티라노 하면 맨날 민미가 나오네.
맞아, 민미는 맨날 나와요.
민미한테 지면은 정말 부끄럽습니다.
민미.
민미 귀엽게 생겼는데. 눌러! 시작하자. 왜 안 해?
마법해.
시간 없어.
마법해.
마법 안 해.
딩동댕동.
마법을 그냥 막 쓰면 안 돼.
<laughs> 딩동댕동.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깨물기.
응.
오케이. 어, 갑자기 두 개 다 눌러졌네. 그래도 이겼네.
뭐야?
우와.
두 개 다 쫙 둘러.
우와. 뜨악. 뜨악. 민미.
엄마한테 얘기해줘.
어, 민미 마법 맞아보자. 민미 마법 맞아보자. 아, 뱀파이어였으면 어떡합니까, 도대체.
응?
에잉. 민미 마법 쓰게 합니다. 쓰지 마세요, 아직.
이것만 누를까요?
민미 마법 씁니다, 민미. 이거 Sanctuary Force 쓸게요, 아빠. Sanctuary Force! 민미, 우와!
우와, 이제 마법.
마법 쓰세요. 잠깐만, 우리 새로운 거 쓰자. 리바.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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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어차피 리바이랑 써지지도 않고. Pillar of Fire. 새롭게, 어, 장착한.
리바이브는 새, 새로 이렇게 뿅! 청다 뿅!
어, 뻥, 뻥, 뻥.
뽕!
한 번 더!
뽕! 와, 이거 진짜.
뻥!
뱀파이어 타고 이거 소리가 진짜 좋다. 맞지?
아.
시원해.
그 다음에 얘 아니면 얘. 아, 다 아무거나 해도 되겠다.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걸로 해.
예!
에오트라케라톱스, 에오트리케라톱스. 한때 그래도 오 탄에서 삼성 공룡인데.
에이, 이게 왜 안 눌러져?
에에에에에. 눌러, 하자, 빨리. 뒤에 형아 기다리니까. 아, 빨리 눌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 질 뻔했다. 에스, 에스, 예, 에이, 세 개 있다.
너는 싼 게.
우와.
그냥 빨리 눌러놓.
한 번 더 깨물기.
깨물기.
얘 마법 쓰나? 아, 오케이. 잠깐만. 아, 천천히 쓰라고 했잖아, 아빠가. 괜찮아, 괜찮아.
가나.
아빠가 깨지.
얘 마법 쓰겠다.
아, 마법 써. 마법, 이거 쓰자, 이거. 아, 물 쓰면 안 되는데. 바보다.
나 아빠가 그거 보니까 이렇게.
<laughs> 잘못 눌렀다.
뭐, 몰라.
왠지 한 번 더 물면 마법 맞을 것 같은데, 또. 아, 이거 쓰면 되구나, 일단. Pillar of Fire! 쓰고. 뻥, 죽을 수도 있어, 얘. 뻥. 죽었다.
뭐.
<laughs> 죽었다, 죽었다.
얘 뭐냐?
그러게. 이게 숲이라서, 나무라서 빨리 죽어서 그래.
와, 진짜. 얘 대박이다, 대박.
그래, 대박이다. 흙, 안 되고. 예, 안 되고. 예, 메갈로 바뀌었다. 메갈로, 메갈로.
메갈로? 아, 메갈로 하고
아,
이건 내가 할 테니 아빠가 구조를 알아.
아 알았어. 알았어.
또 뱀파이어 안 뛸 거야.
아.
메갈로사우루스.
잠깐만요, 구조 맞추게 해줄게. 보자.
우와, 진짜 빠르다.
아, 이것도 렉이 있네. 일로와.
음.
역시. 아, 또 가만히 하니까 구슬 맞추기 안 되네.
야, 쟤 다물인데? 물, 흙, 물. 어, 뭐 떠야 돼?
지금 물, 이건 물 아니, 허리케인인가? 이겼어, 이겼어. 이건 이겼어, 이겼어. 이건 아니, 이겼어.
맞아, 맞아.
이겼어. 구슬 맞추기 한 번 더 해봐야겠다.
맞네. 마법 써야 돼.
아, 예, 아빠 지금 구슬 맞추기가 안 돼. 아이스 캐논이다. 없었어.
아빠 갈게.
아이스 캐논!
아빠가 진짜. 아니, 마법 써야지.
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없을게.
얘 책인데.
그래, 안 되겠다.
봐봐.
야, 이거 마, 대장 못 이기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지금 뭔 카드, 뭔 카드 필요한데?
덩치가
빠!
우와.
어떤 카드 필요해? 카드 측정해야 되거든.
대장 누굴까? 제발. 기가노토 나와라, 기가노토.
지금
기가노토.
힘든 카드?
오케이.
왔다. 되겠네.
참에, 니가 해. 스피너 나오면 진짜 아무, 아무라도.
티라노사, 티라노사우루스 나왔어. 근데 옆에서 봐봐. 아빠 줄 서줄게.
시작. 오케이.
오, 아이, 전화.
아!
이, 애, 두 개, 애, 세 개. 이거 대장 이긴 거 아니야.
대장 아직 못 이겼어.
와!
한 번만 더.
별. 그 마법 안 떠준다. S! 아, 뱀파이어 떠야지.
아니, 아니, 아니야.
에이.
뱀파이어 떴어요.
누군데, 지금?
아이, 왜.
지금 이길 수 있잖아.
뻥!
어?
뭐, 와.
뻥! 무조건 이겼다, 이건.
무조건 이겼다, 이거.
아파.
아! 아!
아직 안 줬어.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못하시라고.
봐봐. 다, 다 무비야.
블레저드, 블레저.
풀리, 아, 많이 날른다, 많이 날른다, 많이 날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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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이.
괜찮아.
돈 크겠어.
오케이.
티라노사우루스 이기겠다.
이겼어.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와.
예!
또 간만에 이겼다.
어?
카드 받아.
자.
나 비켜서 그래.
언제 하는 게 줄 너무 많이 섰는데?
카드 뭐 나오는지 보고.
다 나왔다. 와!
어? 그래, 삼성 나왔다.
없죠? 어, 끝.
간만에 삼성 나왔다. 눌러, 눌러.
와!
됐어. 다음.
뽀잉!
그래, 삼성 나왔네요.
와.